자, 이 지문은요, 노동 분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분업이기 때문에 분업이 일어나고 나서 생산성 향상이 됐죠. 더 효율적이게 됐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이 지문에 무조건 뭐 제목에 cooperation, 협동, 그다음에 collaboration 이런 거 나오면 안 됩니다. 틀린 거예요. 따로따로 separate 하는 거 단어 나왔죠? 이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서부터 문장 삽입 조금 나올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결과로 생산성이 올라갔다, 플러스 잡은 겁니다. 자, 보겠습니다. 매니저들은 항상 looking for ways, 뭐 하는 방법을 찾아? 생산성을 향상시키는. decrease 이런 거 들어가면 안 되겠죠. 당연히 생산성을 향상시키는 방법을 찾아요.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. 명사 수식하니까. 근데 그것은 계속해서 이 설명하는 거죠. The ratio of cost to put out in production. 그것은 자, 비용이죠. 대비 to 어디에 대한 생산량이죠. 결과물이죠. 비용 대비 생산량의 비율입니다. 비용보다 뭐 아웃풋이 더 많아야 되겠지요. 그쵸? 자, 아담 스미스가 쓰기를 writing 그녀 그가 뭐 하고 있을 때, 여기서 잘리는 거예요. When the manufacturing industry was new. 자, 제조 산업이 새로워졌을 때 그가 writing 씁니다. 여기에 접속사 주어 he겠죠? 그리고 동사 wrote가 있었겠죠? 접속사는 while이겠네요. 뭐뭐 하면서 while 써볼게요. 날리고 날리고 write ing 남은 거예요. 문장 두 개 연결시켜줬잖아요. 그쵸? 그 제조 산업이 새로웠을 때 그가 아담 스미스가 글을 쓰면서 글을 쓰면서 아담 스미스가 여기 동사죠. 본동사 described a way, 어떤 방법을 묘사했어요. That production could be made, 생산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좀 더 어떻게? 효율적으로. 그죠? 여기서 한번 닫고. 근데 그 방법은 또 뭐라고 알려져 있어? Known as division of labor, 주제죠. 소재이자 노동의 분업이라고 알려져 있는 방법이죠. 뭐 하는? 뭔가를 좀 더 효율적으로 생산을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을 제조 산업이 새로웠을 때 그가 글을 쓰면서 아담 스미스가 묘사했습니다. 여기 문장 구조 잘 봐주세요. 즉 어법. 그리고 way 뒤에 완전한가요? Production could be made. 그쵸? 그래서 여기서는 관계의 부사가 와야 되고 관대의 which가 오면 안 되겠고요. 그리고 a way 대신에 how가 오면 안 되겠죠? 자, 그리고 여기서는 efficiently도 오면 안 되겠죠. 왜냐면 여기 오형식이잖아요. 만들어졌다. 목적어가 수동태로 주어로 땡겨지면서 뒤에 목적격 보어만 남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efficiently 들어가면 절대 안 된다. 확인. 오형식입니다. Make. 자, making more manufactured goods. 그래서 더 많은 제조 상품들, 그 공산품들을 만드는 것은 동명사 주어죠. 단수 취급. 뭘 포함한다? 몇몇의 다른 processes, 과정들을 포함합니다. 뭘 하면서? 다른 기술들을 사용하면서 다른 물건, 물건들을 만드는 절차들을 포함합니다. 스미스가 스미스의 example은 was a manufacturer of pins. 핀 제조하는 건데 the wire is strength, straightened. 곧게 펴지고 뾰족해지고 그리고 a head is put on, 그 머리 부분 상부가 놓여지고 수동태입니다. Put, put, put 똑같은 형태니까요. 그리고 마지막 then it is polished, 깨끗하게 polish, 윤곽이 윤광이 나게 되어지는 거죠. 자, one worker, 모든 사람이 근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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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나온 이 과정들을 전부 다 all these tasks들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make twenty pins a day, 하루에 스무 개만 만들 수 있어. 하지만 this work, 이러한 일들이 can be divided, 분업화 얘기할 거예요. Into its separate processes, 각각 다른 과정으로 분리될 수 있고요. 뭐 하면서 with a number of workers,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처럼 보시면 되겠죠. 명사 A number of workers, a number of는 the로 바뀌면 안 되겠고요. The number of는 뭐뭐의 수고 a number of는 많은이란 뜻이죠. 많은 노동자들이 각각 뭐 해요? 하나의 일을 수행하면서 분사구문이지요. 그리고 능동적으로 일하기 때문에 performed가 들어가면 안 되겠고요. 자, because each 단수, 단수 와야 되죠. 항상 체크. 자, 각각의 이제 worker들이 노동자들이 specializes, 각각의 하나의 일을 전문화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나 그녀는 can work much, 훨씬 더 빨리 일할 수 있죠. 어, much, far, still, even, a lot 비교급 강조죠. 뭐는 안 돼요. very는 안 되고 too도 안 되고 without 뭐 없이 전치사 ing changing from one A to B, 하나의 일에서 다른 일로 another 또 다른 일로 바꾸는 거예요. The other 안 되고요. 바꾸는 바꾸는 것 없이 훨씬 더 빨리 하나만 해야 되니까 일할 수 있습니다. 뭐 하기 때문에? 하나에만 전문화하기 때문에. 지금 그래서 열 명의 사람들이 can produce thousands of pin을 만들 수 있어. 아까는 한 명당 스무 개만 만들 수 있다 했잖아요. 왜? 혼자 다 하니까. 근데 but이 나오면서 이제 바뀌어서 하루당 수천 개를 만들어낼 수 있답니다. A huge increase, 엄청나게 증가한 거죠. In productivity에서. From the two hundred they would have produced before. 예전에 뭐 할 수 있었던, 이전에는 만들어 한 이백 개만 만들어낼 수 있었던 것이요. 지금은 수천 개가 됐다. 그래서 노동의 분업을 플러스를 잡은 거고 주제 갈게요. Division of labor contributes to 증가한 거죠. Increased work, 뭐가 늘어났어? 효율성이죠. Efficiency.